또 큰 불을 이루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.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
일으키어 고주의 사랑을 그 불에 못 녹이듯이 주님의 사랑 이곳이 한번 경험하면 그의 사랑 모두에게 전하고 싶
주님의 사랑 이곳에
주님의 사랑 이것이 한번 경험하면
주님의
사랑 전하고 싶.
우리 손에 들려있는 촛불 하나는 매우 미미하고 작습니다. 바람이 불면 곧 꺼져버리게 될 수도 있지요. 그러나 이것이 하나로 모아지면 어떤 태풍도 끌 수 없는 큰 바람이 되는 것입니다. 아흐자비 사회운동이 미약하게 작게 출발했지만 지금.